날 때부터 그냥 이급 헌터로 태어난 문도 어? M도 그냥 체겨줘봐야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게 제각성그런게 가능할 것 같아? What? 아 우리고 닉네임이랑 저 룬이 심상치 않다 진짜 대개 호흡에 고식자들고 아니 저마잖아. 아유 요즘은 저마 들어야 돼. 챌 들면 안돼 요즘. 이 만큼 쳤다 어 아, 근데 오공이 저거 스타트 하는 것 자체가 그냥 일단 불쾌함 굉장히 응? 왜이 왜? 미친 누르고 장인이네 이거? 깨아! 오케이! 오! 어 미친년 뭐야 이거 썰라 됐어 잘 됐어 됐됐 아니 우르곧이 밥먹고 우르곧만 했네 이거 쉽지않음 잘못하면 이거 휩쓸려 갈수도 있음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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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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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타도 되네? 바로 반픽! 컷! 우리고 지금 억울하고 당황스러워서 막 손발이 덜덜 떨리고 눈물나는 중 오케이 컷! 안되나? 넌넌넌넌넌넌넌넌넌넌넌 이레오나는 응? 야인연아, 바루스가 때린다고 난면 어떻게? 응? 뭐야? 어? 야인연아, 응? 응? 어? 이게 이게 삶을 포기한 무빙을 이 치니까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이게 맞추기가. 응? 야 이년아, 이리 와. 응? 싸웠어? 그래도 뭐 대화를 통해서 풀어야지. 그렇다고 상대 팀 품에 안끼로 이게, 이게 이게 아니거든. 얘는 또 뭐야? 어어어! 어, 어! 싸웠어요. 예, 우리 팀이랑. 싸웠어요! 그냥 아트 날까? 잭스 왜 했냐? 응? 문도왔는데 응. 이게 스킬이 뭐 어떻게 되는 거지? 뭐야 이게 아니 맨날 적정글은 탑객을 이유 없이 그냥 탑객만 와요. 근데 바텀 더블킬 인정하자 그래 그래 일단 침착하자고 적정글이 탑객 올 수도 있지 생각이 탑에 나왔으니까 경을올 수도 있다. 유신님 음. 그 아니 십세야 이걸 왜안 와? 어 뭐야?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자, 어어어어어어어어어아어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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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까지안 되는 걸 아는데, 이게 몸이 말을 안 듣네, 이거. 응? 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잘안 죽습니다, 이 시바나가. 음 씹쎄, 진짜. 야! 왜 그래! 야, 야, 와와와자아어어뭐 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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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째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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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는 문도 거의 뭐 친가정 느낌으로 이렇게 참 살갑게 대해준데 씨발 난뭐 어디 주사온 새끼처럼 뭐 리신이 그냥 어? 날 미워해 별로 안 좋아해요 나를 그게 느껴져 응? 씨발 이거봐 올수 있나? 아이는 부모가 없나? 바텀 리드는 아무 구김살 없이 어린 시절... 응, 어? 내가 갖고 싶다 하면 다 갖게... 구김살 없이 그렇게 자라니까. 이게 뭐... 어? 세상이 그냥 아름답고, 시바나는 도대체 왜 저러고 살까... 이런 생각이 들겠지... 응, 이발... 겁나 싫어, 또... 이... 지랄한다... 응... 오케 넘겨라! 벗어 삼켜주면 뭐 하냐, 응? 어? 그냥 날 때부터 그냥 이급 험터로 태어난 분도 엠 어? 도는 얘 챙겨줘봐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게 제각성그런게 가능할 거 같아, 응? 어? 가보자, 가보자. 이덕순 어디를 보는 거지, 응? 어? 뭐어쩔거냐는거야이게자수이가고이게사업이지저 응? 응? 문도가 시험 문도입니까 이게이게이게 뭐야? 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 이거 이거 뭐 이거 뭐야? 리 뭐지? 자이 여러분들 눈 앞에서 이 휘바휘바 돌리면서 들어오면은 이게 반응이 되는데 무시 안에서 미리 돌리고 탁 들어오면은 이게 사 반응이 잘 안돼요 이게 어 그러지마 그러지마! 아니 뭐하는 거야 이 상놈아! 아니 자네는 뭐 라인도 안보고 갱을 하나? 나쁘지 않은.. 응? 뭐지이 새끼 왜저기저 혼자 저렙이요 이거 가라 가라! 짝! 딱! 딱! 저기 어! 이게 안돼? 잠깐만. 아 이게 뽀삐가 저아 어? 진짜! 기서 저기서 저기서 저왜 안돼! 기서 오케이 오케이 자 그렇지 왜 어시 없어 근데 어? 뭐야 이제, 네. 저런 거 저런 거 먼저 가줄 수 있지 밑으로 잭스 달린 거 보고 블라디 지금 조금 급해졌죠 백핑만 하염없이 찍는 중 정글한테 백핑 찍으면서 제발 죽지마라 기도하는 이런 저 탑솔은 게임 이길 자격이 없다 그냥 백배로 쳐놓고 그냥 차트 꺼고 기도하 뭐하면 다른가 에? 자기가 라인전 주도해가지고 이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지 그냥 기도를 하고 있어요 지 <laughs> 탑은 뭐 지금 마, 뭐 알았어? CS 지금 뭐 스무 개벌려놨는데 이런 미드는 900이네. 음 솔직히 내가 오리아나 한대, 저카타가 탑에 가더니 2킬 센솔 올케 2킬 먹고 는할말안 나죠? 응, 온몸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리아는 뭔또 신록의 장벽이여. 응, 그냥 어? 양피지 올려라. 랭겜이 그, 그렇게 중요해. 야, 뭐야? 그렇지. 아.. 어, 뭐, 뭐. 라이너 죽고 이 CS 이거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 이거? 응? 장례식장 편육에 육개장 그런 개념 아니냐? 왜 이렇게 맛있게 먹어? 구역구역 먹으라고. 아직 CS 내가 앞서고 있던. 이번엔 맞췄다. 다들겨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 아주 좋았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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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일로 와. 일로 와라. 이 상놈아, 어? 다음 이, 이건 으, 떼다가 자. <laughs> 어? 응. 어? 안 되지. 응? 자꾸 그냥 뭐 킬각만 나왔다면 뒤에 렉 사이가 있네. 그래도 죽을 놈은 죽어요. 뒤에 갈 수가 없다. 캐리 <목소리> 그리가 여기 터지면 안되는데 방금 10퍼짜리 긁혔죠? 운을 이상한 데 쓰면 안된단 말이야 이게 터져라! 터져라! 터져! 방금 40퍼 주문서 3장 실패함 4장 5장 안될 판이다 에이, 나이스. 다이애나 맛있게 잘하네. 에이, 다이애나 그냥 뭐 약간 아무모처럼 하는 친구들 있는데. 갱, 됩니다! 다이애나. 다모모 아니죠? 아유, 감, 감. 되나? 가는 중이긴 함. 나 보였나? 아, 좀 추지, 이년아, 응? 아, 이게 안 돼! 아니! 아, 왜드 줬으면 다잡았잖 아, 진짜. 어, 나만 데 아, 느낌인데자기이끼리죄데 뭐 아, 뭐 괜찮 하는데 진짜 이렇사람은데 괜찮거든 진짜 은데건난은데 아, 왜 이렇게 좋은데? 찮왜 내가 줏댔다고. 좋아 좋아. 아, 소리 시원하네 진짜. 에 응? 지각이야. 응, 이리 와. 아먹어 o Bogo, b 괜찮아 괜찮아 o 라어 g o b o g 이 Bogo, b 아 g o Bogo, b 아, 너무 좋, 뭐야. 야. 아니, 근데 뭐라 할 수가 없음. 나도 안 썼거든. 차라리 리신 없었으면 안 죽었는데. 야, 내가 뒤봐줄게. 한번 싸워라. 해가지고 막 싸웠는데. 뒤에 이제 자전거 잡아주던 이제 형이 사라진 거예요. 어? 이구 일루와 일루와 어디 갔어? 이거 죽여. 어? 저, 우리 팀은 뭐 스킬을 안 쓰나? 어, 야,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돼? 아니, 뭐야? 방금다 다 잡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이건 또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 이건 또뭐하이 둘, 응? 야 아니 뭐해 우리 우리 저것들은 편 하나, 이들은 지금 전쟁터인데, CS 안아먹을 때만 복수벌 걸고 그냥 전쟁터인데, 휘발. 이거는 뭐왜 이렇게 피스풀은 평화로워? 여기는 뭐해? 이거? 어? 어나또막 응? 어, 나또막 올라오네. 응? 네가 걸려라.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는, 룰루가 궁전 쓰고 죽었어! 궁전 쓰고 죽어라! 풀이었다고 그럼, 궁돌 때까지, 여기서 막 알짱알짱 되면 안 되지, 응? 궁돌 때까지, 넌 베인 바텀 고야. 베인이 미드 먹고 있으면, 네가 바텀 가야지! 아니, 굴러온 돌, 박힌 돌 빼려 하면 되나? 베인이 미드 서 있는데, 어? 내가 서 있잖아, 여기. 이거, 이거, 아, 따. 아 그렇지, 아우, 궁왜 썼냐? 룰루야, 아까 쓰랄땐안 쓰고, 어? 뭐야? 이러면 좀 미안한데, 아니면 말 뭐, 뭐, 맞는 말이잖아요. 어, 씨는 뭐, W도 되고 E도 되는데, 이니나 어? 정신 차리자. 응, 어? 뭐야, 뭐야, 무슨 텔이야 이거? 아나 못가 어 가야되는데 몸이 말을 안듣네 이거 응? 어? 가야돼 가야되는데 어. 아 이거를 왜 한타를 저 아파 너무 아파 통 그냥 박살. 어, 팍 그냥 파이크 그냥 그래. 아벽 이렇게만 돼 벽궁이 안 돼? 물반 벽반인데 이게 벽궁이 안 되냐 이게? 뭐야 이거? 이건 돼야지. 에라이. 갑. 뭐야 이거? 응? 뒤질래? 어? 궁 궁. 그렇지. 아 W 부터 먼저 썼어야지. 앨리스한테 W 부터 넣고 탈진 넣고 궁을 썼어야지. 아 진짜. 어나 지금 좀 잠깐 지금 진심입니다. 지금 피나도 샀었나? 오른이 다 막아줘 위로 살짝 그렇지 그렇지 어야 장로 이건뭐 주면 안 되는데 저건 주면 안돼아 이거는 주면 안 된다니까 성놈들아 서렌 차 이길 자격이 없다 차 서렌